예, 요즘 젊은이들은 결혼에 관심이 없는 건지 이 30을 한참 넘겨도 결혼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또 결혼을 해도 여러 가지 이유로 얘기를 갖지 않으니까 이 저출산 문제가 보통 심각한 사회 문제가 아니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를 낳는 산모의 연령도 점점 사실 높아지고요. 또 결혼한 10쌍 부부 중 2쌍이 또 불임을 겪고 있다고 하니까 아, 이제는 출산에 대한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알아야 산다에서는 임신이 되지 않아 고민하는 부부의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네.
생활 습관을 고치면 건강이 보인다. 바른 건강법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신개념 생활습관 개선 프로젝트 알아야 산다.
아침부터 안절부절하지 못한 채 서성이고 있는 결혼 3년차 나진상 씨.
아니 대체 오늘 이 집에 뭔 일이 있길래 이 난리야. 뭘 또 그렇게 기다려?
뭐야? 됐어?
뭐가 됐다는 거야? 뜬 그만 드리고 말을 해!
또 아니야? 아이고 대체 몇 번째야 이게?
최근 들어 피임을 하지 않았음에도 도통 아기 소식이 없었는데
임신이요? 이게 다 이 사람 때문이에요.
나 때문이라고?
아유 참.
내가 뭘?
아니 당신이 일에 미쳐 있어서 지금 그러는 거 아니야? 어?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 하늘을 봐야. 어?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생활을 하는지 한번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아, 뭐야. 또 늦었잖아. 아, 나 안 깨워주고 뭐 했어?
자기 어제 또 야근했잖아. 좀 더 재울라 그랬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나 또 늦었어, 또. 아.
10년차 직장인인 아내 늘 바쁜 씨.
아, 자기야 이거.
이렇듯 그녀의 아침은 늘 정신없이 바쁘기만 하다.
어허, 뭐가 마음에 안 드셨나? 표정이 좀 거시기한데.
대체 뭐야, 이게, 어? 일 이딴 식으로 할 거야, 다들?
아이고, 또 시작하셨네. 잔소리 잔소리. 완전 히스테리 수준인데.
오늘도 여전히 퇴근하지 못한 채 쉴 틈 없이 일하고 있는 늘 바쁜 씨.
이건 또 언제 다 하지? 아, 짜증나.
꼼꼼한 성격 탓에 그녀의 업무 스트레스는 항상 남들보다 2배인데.
아, 뭐야 뭐야, 대체 퇴근은 언제 하는 거야? 어이? 설마 그게 저녁? 이봐, 제대로 된 밥을 먹어야지. 밥은 대체 언제 먹을 거야? 으이? 아이고, 이번엔 또 줄커피구만. 그러다 속 다 상하겠다. 그만 좀 마셔라. 대체 이게 몇 잔이냐? 아이고, 이러다 쓰러지지 쓰러져.
아, 피곤하다.
자기 왔어?
어.
피곤하지?
아, 죽겠다.
씻을래? 물 받아놨는데.
어.
내가 오늘 자기를 얼마나 기다리는 줄 알아?
나? 왜?
오늘이 바로 디데이잖아.
아, 맞다. 저 근데 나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나 일해야 돼.
어허, 오늘 또 호탕 치시게 생겼네.
아니, 지금 일이 문제야? 아, 예전엔 당신 승진 때문에 그렇다 쳐. 어? 승진했잖아. 그럼 당신도 애기 갖는데 좀 성의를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바쁜 업무로 다툼이 끊이질 않는 이 부부. 그들에게는 이제 이러한 다툼이 일상이 돼버린 지 오래다.
보셨죠? 이 여자 생활이 이래요. 에? 결혼한 여자 생활이 아니에요. 완전 워커홀릭이라고, 워커홀릭.
내가 지금 혼자 잘 살려고 이러는 거야? 어? 내가 누구 만나서 이 고생하고 있는데. 아니, 당신이야말로 우리 아이 갖는데 제대로 노력이나 해본 적 있어?
아유, 시끄럽다 시끄러워. 그만 좀 싸워. 대체 남편 생활이 어땠다는 건지 한번 보자고요. 아이.
야, 근데 너 집에 안 들어가봐도 되냐? 너 마누라 기다리지 않냐?
우리 마나님?
응?
그 사람 나랑 결혼한 거 아니야. 그 사람 일이랑 결혼했어. 어? 오늘도 야근하시는데, 야근.
야, 그래도 그 마누라가 돈 벌어다 주면 그게 좋은 거지. 야, 나 같으면 아주 모시고 살았다 살았어.
야, 네가 모시고 살든가. 내 소원이 뭔 줄 아냐?
뭔데?
마누라가 해주는 저녁밥 한번 먹어보는 거야. 이 세상에 나만큼 불쌍하고 외로운 남자 있으면 진짜 <laughs> 나와보라 그래.
아이고, 눈물 없이는 못 들어주겠다. 그래도 그렇지 그만 좀 마셔. 적당히 좀 하라고.
아우, 술 냄새. 아, 또 술 마셨어? 아니, 어? 나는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당신은 허건데 그렇게 술바람이야.
어이, 뭐해? 어우, 마나님, 쏘리.
어우, 또 무슨 핑계를 대시려나?
자기야, 나 술 없으면 못 사는 거 알잖아.
으이그.
그 대신에 내가 담배 끊는다.
담배?
내가 이 시간 이후에 담배를 피우면 내가 서울 간다, 서울.
그 소리만 벌써 100만 번째 듣거든.
담배 안 피고.
아니, 꼴초가 무슨 금연이야.
아유.
이거 술김에 너무 크게 지른 거 아니야?
이른 새벽 남편 나진상 씨는 계속되는 담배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데.
간지라서 나 담배 생각 눈물 겹다.
그래, 담배 대신 차라리 먹자.
참 많이도 먹는다. 금연 그거 핑계지.
뭐? 왜? 뭐 어쩌라고 뭐? 아니 담배 생각나는데 뭐라도 입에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좀 해라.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냐? 잠은 언제 자냐? 에이, 이번엔 또 무슨 일이야? 아이고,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또 담배 생각 슬슬 나는구만. 수상하다 수상해. 또 뭘 하려고 눈치 보냐? 이반 나진상 금연하겠다고 말한 게 어제야. 그러다 와이프가 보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좀 참아라. 정신 차려. 어휴, 망했네. 말로만 임신 타령하지 말고 당신 몸부터 먼저 챙겨.
보셨죠? 이 사람 생활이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술에 담배, 거기다 이 뱃살까지. 이러니까 애가 안 생기는 거라고요.
아, 뭔 소리야. 그럼 술 담배 하는 집은 다 애가 없게? 임신은 자고로 여자가 미리미리 조심조심, 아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아, 그럼 남자는 어? 남자는 조심 안 해도 된다는 거야, 뭐야? 애는 나 혼자 갔니? 어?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네?
아, 네, 누구의 편을 들어야 할지 정말 난감한데요. <laughs> 아이를 낳는 문제는 사실 누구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아, 이럴 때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안 낳겠다는 건 선택이지만 이 못 낳는 것도 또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함께 노력해야 되는데 최근에는 이게 남성들에게도 불임의 원인이 크다고 하니까 여러분 부부가 함께 노력한다는 자세가 참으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아이를 낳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모신 분이 계십니다. 네, 여의도 성모병원 산부인과 이영 교수님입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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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화면에서 본 것처럼 진짜 이렇게 임신이 안 돼서 고민하는 그런 부부들이 정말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왜 임신이 안 되는 건가요?
네, 저도 지금 화면을 봤는데 내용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불임이 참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병원에서 진단되는 불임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요. 임신 능력이 좀 떨어지고 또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아기가 잘 안 들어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임신 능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아무래도 결혼이 늦어지고, 그러니까 만혼 때문에 아기도 늦게 생기기 때문에 그 수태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다음에 환경적인 요인은 뭐 잘 아시다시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전자파도 있지만 환경적인 그 호르몬들 영향, 그다음 비만도 하나의 원인이 되겠고, 이런 영향들이 아기를 들었을 때 방해되는 요인들이 작용해서 지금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게 어렵게 또 겨우 아기를 가졌는데 자꾸 습관성 유산도 생기거든요.
네.
그것도 불임인가요?
예. 유산과 불임은 엄밀하게 얘기해서 다른 질환이 되겠습니다. 유산은 임신은 되는 상태인데 유지가 안 되고 애가 떨어지는 경우를 이야기하겠고요. 불임은 뭐 잘 아시다시피 1년 동안 특별한 피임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정상적인 부부 생활에서도 임신이 되지 않을 때를 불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유산은 정상적인 엄마들한테서도 뭐 한두 번 정도는 일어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뭐 자연분만 또는 수술하고 중간중간에 한 번, 두 번씩은 섞일 수가 있는데, 세 번 연달아서 유산이 되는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습관성 유산에서 특별하게 더 관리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습관성 유산의 경우는 불임과 같이 치료를 받으시는 게, 예, 그게 맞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물론 뭐 습관성 유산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요. 요즘 여성분들이 임신 조절을 하기 위해서 피임약을 오랫동안 복용을 하거든요.
네.
그 임신에 영향이 있는 건가요?
피임약 복용은 임신에 크게 영향은 주지 않습니다. 근데 피임약을 오래 사용하시다가 이제 끊어서 임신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실 때 끊고 나서 바로 그 배란이 돼서 임신이 되면 좋은데, 보통의 경우는 한 2달에서 한 4달 정도 기다리셔야지 그 배란이 되고 정상적인 임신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 계획적으로 내가 언제 임신을 해야지 했는데 그때는 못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하고 이제 배란이 되면서 오랫동안 배란이 안 됐었기 때문에 한번 배란될 때 과배란이라고 해서 그 난자가 한 두세 개 정도 동시에 배란이 되게 되면 다태아 임신, 그러니까 쌍둥이 임신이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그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근데 그 임신 사실 모르고 또 피임약을 먹게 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괜찮은 건가요?
임신 초기까지는 피임약 쓴다고 그래서 애기들한테 크게 문제가 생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서 걔를 뭐 지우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임신을 유지하시면서 계속 정기적인 진찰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쌤, 이제 술, 담배가 임신에는 안 좋다. 이건 뭐 상식인데 이제는 여자뿐만 아니고 또 아기를 갖기 전부터 남자도 조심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죠.
네.
예.
물론 여자분들 술, 담배 하면 안 된다는 거는 임신 때 특히 뭐 그건 잘 아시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남성분도 술, 담배를 하시게 되면 이번 임신에 사용되는 그 정자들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에서 아무래도 환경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선의 상태에서 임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남편들도 한 두어 달 정도, 길게는 3달 정도 금주와 금연을 하시면서 그 몸을 만드시는 거죠, 쉽게 말해서.
네.
그래서 임신에 좋은 상태로 임하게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아하.
그렇다면 부부가요, 이제 아기를 가지려고 계획을 잡아요. 그럼 어떤 검사들을 해야 될까요?
예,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아기를 가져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예비 엄마 아빠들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로 들어쓰는 것보다는 계획된 임신을 하시게 되면 그 임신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합병증이나 또 어느 정도의 기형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빠들은 대부분 아기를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문제가 생기면, 예를 들면 뭐 불임이 생겼다든지 습관성 유산이 나온다든지 이러면 그때 검사하셔도 크게 나쁘진 않고요.
네.
엄마들의 경우에는 본인들이 이제 나이가 좀 드시고 임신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성인병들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본인이 모르시는 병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산부인과에 오셔서 성인병에 대한 검진을 좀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네.
빈혈이나 소변 검사, 간염 풍진, 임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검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고, 초음파 검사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건강한 부모에게 건강한 아기가 태어나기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또 임신 전 준비도 중요하지만 임신 사실 알고 난 후부터 출산까지 여러 가지 검사가 그런 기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어떤 검사를 받아야 되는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이제 허리가 좀 불편하시거나 하시면 위험사요.
보통 임신 4, 5주가 되면 설레는 마음으로 임신 사실 여부를 확인하게 되는데, 이때 산모와 태아의 건강을 위해 산전 검사가 필요하다.
배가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허리를 일부러 좀 똑바로 세운다거나 이렇게 하시는 편이 더 좋고, 지금 26주 병원에 오시면은 가족력이나 자신의 병력이나 내과적인 질환이나 외과적인 질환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아는 기왕력에 대한 것에서 이제 그 고위험 임신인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물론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보기 위해서 뭐 체중을 잰다거나 키를 잰다거나 하는 그런 기본적인 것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검진에서 아주 기본적으로 하는 그런 빈혈 검사나 간 기능 검사나 뭐 신장 기능 검사 같은 그런 이제 피 검사들을 진행하게 되죠. 그리고 물론 소변 검사 같은 것도 시행해서 뭐 염증 없는지 체크하고요.
임신 초기는 특히 유산이 잘 되며 태아의 신체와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로 먹는 것 하나까지도 조심해야 한다.
첫 번째는 태반이 자궁에 안착을 하고 안정화하는 시기가 12주 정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기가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태아가 수정이 돼서 기관을 형성하고 발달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요. 태아 기형 유발이랄지 그런 게 발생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12주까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착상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안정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면 태아의 목덜미 두께를 측정해 잘 자라고 있는지 태아의 성장 발육 정도와 기형 여부를 진단하게 된다.
21번 심장 할게요.
그 후 15주에서 19주 사이에는 산모의 혈액을 채취해 쿼드 검사를 시행하는데, 이는 태아 단백, 성선자극 호르몬, 비포합형 에스트라디올, 인히빈 등 4가지 지표를 이용해 태아의 기형 여부를 조기에 확인할 수 있다. 이때 쿼드 검사 결과가 비정상이거나 산모의 나이가 35세 이상 고령인 경우에는 양수 검사를 실시한다. 검사 결과 21번 염색체가 3개면 다운 증후군으로, 18번 염색체가 3개일 경우엔 에드워드 증후군으로 진단한다.
양수검사는 정확도를 또 이제 페이퍼로는 99.7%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그 마이너스 0, 그러니까 0.3%가 마이너스 되는 거는 검사상에 무슨 잘못이 있다거나 이제 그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어떤 것들 때문에 그런 거고, 검사 자체의 정확도는 거의 100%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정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도 기형 여부를 알 수 있는데, 임신 20주에서 24주가 되면 태아의 뇌와 얼굴, 심장 등을 확인해가며 장기에 이상이 없는지 진단할 수 있다. 하지만 20주가 넘어서면 태아의 건강 못지않게 산모의 건강 또한 중요하다. 이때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임신성 당뇨병이나 임신성 고혈압 등의 합병증을 유발해 조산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임신성 당뇨는 당뇨가 없으셨던 분들이 이제 임신 중에 이제 그 당 불능성, 당 이제 그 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생기시는 건데요. 이제 그로 인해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뭐 거대아가 출산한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위험성이 있어서 조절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임신 중에 임신성 당뇨가 있으셨던 분들이 이제 임신이 끝나면 거기서 종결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중에 당뇨병이 되실 확률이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에 비해서는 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인 당 검사를 이제 실시하도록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임신 합병증을 동반하거나 조기 진통이 의심될 경우 태아 안전검사를 시행하는데, 태동 소리를 들으며 태아가 잘 있는지 관찰하고 산모의 자궁 수축 정도를 살핀 후 서서히 출산 준비에 들어간다. 건강한 아이를 낳고 싶다면 정기적인 산전 검사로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챙겨보자.
아, 네. 너무 오래전 일이라 아주 가물가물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요. 아이를 기다렸던 그 시간들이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산모들을 보면 나이가 많아서 걱정이 또 많은데요. 고령 임신인 경우 사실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교수님.
네. 고령 임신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걱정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은 뭐 수태, 그러니까 임신되는 능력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한 6개월 또는 1년 정도 정상적인 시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면 일단은 한번 병원을 방문하셔서 이상이 있는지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임신 전에 자기 몸 상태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같이 흔한 질환들이 요새 성인병 중에 좀 흔한 질환이 들어가기 때문에 젊은 나이에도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모르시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젊기 때문에 증상이 별로 없어서 와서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 혹시 그런 증상이 있으면 그거 조절하시면 돼요.
음,
크게 문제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겠고, 그다음에 이제 임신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기형이나 이런 그 출산 확률이 높아집니다. 35세가 넘어가면.
아하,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병원에서 이제 제때제때 하는 검사를 당연히 받으셔야 되고, 필요한 검사가 있다고 그러면 뭐 양수 검사 같은 거 뭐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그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고령일수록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선생님, 남자인 경우도 그렇습니까?
남자분들이 불임에서 차지하는 퍼센트가 한 25%에서 한 40% 정도 남자 측 요인 때문에 불임이 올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가 됩니다.
아, 예. 예.
근데 뭐 잘 아시다시피 남자들이 뭐 수태 능력이 뭐 나이가 먹는다고 절대적으로 감소하는 건 아닌 거고요. 오히려 술이나 담배, 뭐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정자의 수가 감소한다든지 운동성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임신을 좀 저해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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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임신 전에도 그렇지만 왜 임신 중에도 체중 조절을 사실 적당히 좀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비만이 과연 태아에 어떤 안 좋은 영향이 있는 건가요?
예, 비만은 뭐 잘 아시다시피 성인병의 원인이죠. 응? 임신 때도 마찬가지. 비만이 된 상태는 본인도 몸을 유지하고 움직이기가 힘든데 아기가 들어서서 점점 자라게 되면 더 힘들겠죠. 그래서 임신 중에 고혈압이나 또 산모성 당뇨에 연관이 된다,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골고루 영양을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너무 내가 살이 찐다고 생각해서 너무 안 드시게 되면 그것도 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임신하시게 되면 담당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셔서 적당한 식이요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쌤, 우리 한국에는 제왕절개술이 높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도 이 고령과 비만하고도 관계가 있나요?
예, 예, 예.
저희가 다른 외국에 비해서 좀 부끄럽지만 좀 높은 편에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 비만이나 고령 임신이 난산하고 관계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난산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의외로 또 잘 분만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그 고령 임신하고 그다음에 비만 있는 분들 자연분만을 그 1차적으로 시도를 하거든요. 하는데 의외로 잘 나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지식들을 엄마들이 옛날엔 접하기 어렵지만 요새는 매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많이 접하시기 때문에 미리 겁을 내세요. 아, 이거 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노력하지 않으시고 바로 수술 가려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의사들도 뭐 엄마들이 그러면 좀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아이 그럼 그렇게 하세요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작용을 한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요즘 또 건강한 아이를 갖기 위해서 임신 전부터 엽산과 철분을 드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어떤 영향이 있는 건가요?
엽산과 철분은 이제 산모들한테 권장하는 몇 가지 안 되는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엽산과 철분은 이제 먹는 시기가 좀 다른데요. 엽산은 임신 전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신 한 3개월 전부터 그 드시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임신 1기 한 14주경까지 이게 복용하는 걸로 돼 있고요. 철분은 임신 2기, 그러니까 14주 이후부터 아기 날 때까지 사용하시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엽산은 신경계통의 그 기형을 어느 정도 예방해 줄 수도 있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산모들한테 요새는 그 기본적으로 드시게 하는 그런 이제 약품이 되겠고, 철분제는 뭐 다 아시다시피 임신 때 빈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 철분 요구량을 보충해주는 의미로 사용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아, 엽산과 철분 저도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주신 여의도 성모병원 이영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누구나 건강한 아기를 낳고 싶은 건 모든 임산부의 소망일 텐데, 근데 고령이 되면 아무래도 좀 불안이 따르기 마련이죠.
자,
하지만 정말 이 엽산을 중심으로 한 건강 챙기기부터 여러 가지 사전 검사를 잘 받고 또 전문의의 정말 체계적인 지도를 받으면 누구나 건강하고 예쁜 아기를 낳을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담배와 술은 되도록 멀리하시고요. 카페인도 피하는 것이 좋겠죠. 또 임신 중 스트레스는 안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무조건 많이 먹기보다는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되 체중을 잘 유지해 건강한 아이를 낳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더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